안녕하세요. Y-tree Dance School 천의왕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새롭게 정리한 지루박 상급자용 1번부터 10번까지 순서입니다.
한명희입니다.
기존의 스텝에서 난이도를 조금 더 높여 보완했습니다. 먼저 순서를 보여드리고 순서가 끝나면 여러분께 리드하는 방법과 동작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양손을 잡고 마주서서 상급자용 리드를 합니다. 파트너를 가볍게 밀면서 쿵짝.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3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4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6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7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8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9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알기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양손 잡고 마주서서 예비동작 파트너를 밀면서 이때 가볍게 밀고 당기는 텐션이 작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성이 힘을 주면 여성도 같이 받쳐 밀면서 시작, 쿵, 짝. 자, 남성은 스텝이 전진하면서 손은 파트너를 따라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스텝이 전진하면서 손은 파트너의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 스텝을 하면서 가로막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막은 상태에서 남성이 회전하는데 미리 돌지 말고 천천히 돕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회전을 시키는데 네 번째 손끝을 가볍게 한 번 더 당겨주면서 회전을 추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네 번째 가로막고 손을 이렇게 맞대고 다섯부터 역회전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은 어깨걸이인데요. 스텝을 오른손을 파트너 어깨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이제 회전을 하려는 파트너를 가볍게 당겨서 다시 허리로 돌아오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처럼 제자리에서 스텝을 해야 돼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손이 어깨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번에는 뒤로 돌리기 위해서 오른발로 가로막습니다. 오른발로 가로막게 되면 몸이 우회전을 하게 돼서 여성이 자연히 뒤로 돌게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허리걸이 하는데 손을 빨리 위로 올리면서 회전을 하나에 돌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역시 가로막고 뒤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3번은 파트너를 비켜선 상태에서 좌회전을 하면서 90도, 90도 옆으로 스텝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서 시작. 90도, 90도 마주서서 이때 옆으로 비켜섭니다. 자, 이번에 회전을 적게 하면서 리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은 발을 벌려놓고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시 이제 안고 돌기. 하나, 둘, 손을 잡으면서 다섯, 여섯. 다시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회전을 많기 때문에 손을 바꾸지 않고 등 뒤에서 손을 댄 채로 빠르게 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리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남성이 손을 뒤로 빼면서 빼는 손을 따라서 회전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파트너의 자리를 따라가서. 자, 4번은 돌려서 목 감기. 돌릴 때는 항상 발을 회전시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돌릴 때는 발을 빼면서 하나, 왼손으로 빨리 따라가서 손을 잡고 오른손은 오른손끼리. 자, 손 들 때는 제자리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돌려서 왼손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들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먼저 오른손을 머리 위로 돌리고 왼손을 머리 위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같이 다 돌리는 게 아니고 하나, 둘, 셋에 그리고 넷에 따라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왼손을 먼저 들고 하나, 둘, 셋, 넷 나란히. 자, 이제 뒤로 도는데 왼발을 중심축으로 해서 돌아 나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잘못했어요. 시작. 하나, 둘, 셋에 들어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어깨 당김 체인지는 손을 놓고 손이 파트너 앞으로 미리 가 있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빠르게 옆으로 돌았습니다. 5번 손을 내린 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엔 손을 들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손을 바깥으로 돌립니다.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손을 들어주면서 파트너가 지나가면 따라가서 손을 잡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따라가서 다섯, 여섯. 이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되도록 이렇게 쓰겠습니다. 남성이 빠르게 돌아서 가로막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여기서는 남성이 돌아서 오른손을 먼저 뒤로 뺍니다. 간혹 가다가 하나, 둘 이렇게 오른손으로 미는 스텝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 동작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성 스스로가 돌 수 있도록 남성이 먼저 우회전하면서 오른손을 먼저 뒤로 시작. 하나, 둘, 그리고 왼손을 놓고 따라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성이 돌아서 가로막기부터 시작. 휙 돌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6번 손 들어주면서 사이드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살짝 틀어서 파트너가 지나가면 다섯, 여섯에 건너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 건너가고 손은 어깨로. 다시 돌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손은 어깨로. 이때 미리 돌지 않고 똑바로 서 있다가 스텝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기존 회전은 1과 2분의 1이었는데 이번엔 2와 2분의 1 회전이니까 하나, 둘 돌리고 셋, 넷의 손끝을 한 번 더 다시 튕겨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좌회전을 한 번 더 시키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다시 손이 내려오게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이 내려와 줘야 돼요. 예. 만약에 이 상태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버리면 계속 더 돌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손을 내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7번 할 때 7번 하면 남성이 좌회전하는데 좌회전하게 되면 손이 앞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하나, 둘의 손이 앞으로 하면 셋부터 뒤로 밀어줘야 돼요.
하나, 둘, 셋 있다가 넷부터 뒤로 밀면 늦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일단 앞으로 한번 발을 옮겨서 파트너를 끌어당기면서 손을 놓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을 반드시 위에서 잡고, 그리고 손으로 리드하는 게 아니고 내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리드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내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돌려서 목 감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오른손으로 잡았지만 이 손은 당기지 않고 놓고 왼손으로 가볍게 이렇게 돌릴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제자리 회전할 때는 옆으로가 아니고 남성이 뒤로 가는 스텝으로 파트너를 앞으로 오게 해서 가볍게 당겨 놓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양손 기술 8번. 양손 잡았지만 남성은 왼손만 들고 여성은 오른손만 들어줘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역시 가로막으면서 뒤돌리기. 왼손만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끔 오른손을 들어서 스텝을 망치는 분들인데 오른손은 허리춤에 있어야 돼요. 다음 시작. 하나, 둘, 셋, 넷. 뒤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서 이제 좌우 회전을 할 텐데 왼쪽부터 반드시 왼쪽부터 회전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지금 네 번째 다시 왼쪽으로 한 번 더 조였는데요. 이 이유는 그 다음 회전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예요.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보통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그렇게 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면 조금 춤이 약간 힘이 없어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네 번째 다시 좌회전을 한 번 더 조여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조여주고 풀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이제 파트너가 지나가면 세 번째 회전하기 때문에 손끝을 살짝 당겨서 파트너가 바로 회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성 손이 지금 위에 있어요. 허리걸이를 해야 되는데 위에 있는 상태에서 허리걸이 하면 모양이 좋지 않기 때문에 남성이 오른쪽 회전을 한번 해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고 나면 남성 손이 이렇게 아래로 오게 돼요. 자, 이제 당겨서 허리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 바로 뒤로 돌릴 수 있는데 바로 뒤로 돌리다 보면 가끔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전진, 후진 스텝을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가로막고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이 꼬여 있어요. 왼손은 위에서, 오른손은 아래에서 서로 있습니다. 이제 풀기에서는 이제 좌회전을 해줘야 돼요. 남성이. 아니면 여성이 좌회전을 해줘야 되는데 여성이 회전을 많이 했었으니까 남성이 이제 좌회전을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옆으로 빠져나와 줘야 돼요. 9번을 하기 위해서. 앞에서 있는 게 아니고 옆으로. 자, 9번. 9번은 이제 오른손부터 양손 기술에서 어깨걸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성 전진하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왼손이 가고. 자, 여기서 바로 당기면 여성이 회전하니까 당기지 않고 뒤에서 따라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오른손을 머리 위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엔 돌려서 오른손을 두 번 돌려서 내려서 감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자리를 바꾸는데 남성이 스텝을 하면서 따라갑니다. 파트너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서는 이제 오른발로 가로막고 파트너를 뒷걸음질로 회전하게 만든 다음에 손을 바꿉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의 파트너가 앞을 보게 한 상태에서 회전을 추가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이제 손 들고 나란히 시작. 하나, 둘, 셋, 넷, 나란히. 자, 여기서 남성이 앞으로 먼저 한번 돌아서 여성을 좌회전시키고 나란히. 그래서 먼저 하나, 둘에 돈 다음에 파트너를 좌회전을 시킨 다음에 다시 나란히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면 무작정 돌면 안 되고요. 먼저 파트너 앞으로 시작. 앞으로 가서 파트너가 지나가게 하고 내가 돌아서 나란히. 이번에는 파트너를 먼저 회전시키기 위해서 내가 발을 뒤로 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회전합니다. 자, 마무리는 오른손을 살며시 놓으면서 왼손으로 돌려서 위로 아래로 손 놓고 2와 2분의 1 회전을 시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이제 10번. 이제 왼손 잡고 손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 다시 하겠습니다. 제가 스텝을 잘 못했어요. 사이드 스텝을 해줘야 되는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 양손을 잡아요. 양손을 잡고 파트너 좌회전으로 하나 둘 셋 넷 하고 파트너가 지나가면 왼손만을 들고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머리를 기울이지 않고 똑바로 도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들어주면서 파트너를 좌회전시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사이드 스텝으로 손 들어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역시 이제 남성이 옆에서 왼손을 들면서 먼저 돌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왼손을 들어서 감쌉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손을 들어서 풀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에서 돌기. 그래서 두 손을 다 가지고 하나 둘 이렇게 도는 것이 아니고 왼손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차례대로 돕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왼손을 드는데 오른손은 파트너의 팔꿈치 쪽으로 가면서 들어줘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손이 완전히 아래로 내려오게 돼요. 다시 오른손을 들어서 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은 좌우 좌좌로 역회전을 시키고 이제 마무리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제 손 놓고 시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남성 이렇게 회전을 시켜줍니다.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남성이 리드를 좌우 좌좌 시작. 좌우 좌좌. 자, 풀어주고 이제 양손으로 어깨 잡을 준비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회전시키고 다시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이상으로 상급자용 새로운 지루박 순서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